예, 오늘 보여드릴 건 태양의 마테차라는 음료수인데요. 예, 지에스 이십오 시 갔더니 원 플러스 원에서 천 원 구입 판매하길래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별로 이런 걸 잘 안 먹는데 싼 맛에 한번 먹어봤는데 코카콜라 제품이고요. 예, 독특하게 그 마야 그쪽 느낌이죠. 라틴 그쪽 느낌인데 마테차 추출액 고형분 함량 영 점 일, 영 점 일팔 퍼센트랍니다. 오백 밀리리터인데 영 킬로칼로리고요. 예, 삼 대 차 중에 하나인 태양의 마테차로, 예, 남미의 정열적인 라틴 바이오리듬을 느껴보랍니다. 예, 당류 영이고요. 지방 영이고 나트륨, 예, 삼십칠 밀리리터 아주 조금 들어있는데요. 뭐 저 정도야 뭐 충분히 괜찮죠. 예, 전혀 성분이 없고요. 예, 요거, 요렇게 성분이 돼 있는 거 보시면 보통 이제 약수, 저 광천수 같은 약선물, 약순물 있잖아요. 그런 거 보시면 나트륨만 함유되어 있는데 요것도 비슷하게 돼 있네요. 에, 이런 거는 없고, 에, 매력적인 몸매의 남미 사람들이 마시는 차례입니다. 에, 삼 대 차가 커피, 녹차, 마테차라고 그러네요. 에, 홍차가 아니고 마테차인가요? 에, 액상차고요. 정제수 마테차 추출액을 넣고, 근데 씨, 원산지가 일본이야. <laughs> 에, 일본인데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거산을 가공했다고 그러네요. 에, 효성이라는 데서 제조했고 판매만 코카콜라에서 한다고 그럽니다. 이런 <laughs> 참, 코카콜라 보면 진짜 음료수 별의별 거 다 판매하더라고요. 보통 콜라만 생각을 하는데 뭐 조지아 커피도 그렇고 무슨 뭐 좀 다양한 종류가 많더라고요. 예. 약간 느낌은 보리차 느낌이죠? 보리차 느낌인데 맛은 어떨까요? 맛은 예, 약간 그 녹차, 녹차 맛입니다. 녹차. 녹차 맛인데 약간 쓴맛이 나는데 녹차의 쓴맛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네요. 향이 좀 다르죠? 예. 코로 맡을 땐 냄새가 안 나는데 이렇게 입으, 입안에서 느껴지는 향이 있잖아요. 그게 좀 독특한 것 같은데 뭐 맛있다기보다는 뭐 그냥 어 <coughs> 비슷한 느낌이 그 옥수수 수염차, 예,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. 예, 거의 뭐 물에 가까운 건데 뭐 이게 다이어트에 좋다고 그러나 어디에든 좋다는 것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좀 비싸긴 하죠. 어떻게 보면 뭐 생수의 차이인데 좀 맛이 좀 저 녹차나 뭐 마테차 그렇게 돼 있다고 그러는데 좀 비싼 감은 없지 않아 있지만 원 플러스 원일 때 한번 물 대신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태양의 마테타, 마테차 맛있게 드셔보시기, 맛은 없고요. <laughs> 예, 시원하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